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오늘 또 새로운 신개념은 아닌데 새로운 시스템, 아마 제가 이런 미드 센터 드라이브, 요렇게 생겨있는 센터 드라이브 전기 자전거는 처음 설명을 해보는 것 같아요. 물론 전에 한번 산악자전거 비슷한 것도 한번 소개했는데, 이지라이드에서 나오는 허밍보드라는, 허밍버드구나. 허밍보드가 아니라 허밍버드네요. 버드. 허밍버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은 이렇게 민트하고 아이보리, 그 다음에 티탄 그레이 세 가지 색상이 있는데, 다 보시겠지만 이렇게 센터 드라이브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면 이 48V에 14A 정도의 배터리 용량의 센터 드라이브 방식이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이브리드 형태로 나왔기 때문에 바퀴는 이제 35C인가 뭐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럼 한번 구석구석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나름 기대를 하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디테일하게 한번 보시죠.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가 큼직하게 있습니다. 전원을 꾹 누르면 바팡 Power Your Life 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트립 뭐 하고 뭐 올라가는 이 이제 컨트롤 이게 있고, 여기에 요게 달려 있습니다. 근데 라이트, 그 다음에 인포메이션하고 전원, 이거의 기능은 잘 모르겠네요. 배터리가 좀 아쉽습니다 지금. 그리고 여기 보면 허밍버드, 버드네 버드. 그리고 모터, 이게 제일 중요하죠. M400이라는 바팡의 M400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허밍버드라는 게 있고, 와, 시마노, 와, 시마노, 드디어 시마노가 달려서 나오는군요. 시마노가 달려서 나옵니다. 그리고 앞에도 디스크 브레이크. 근데 이제 보면 700에 35C, 요게 이제 35라는 거예요. 예, 요게 쓰이고 있고, 그다음에 라이트 밑에 반사판까지 달려 있네요. 그다음에 케이블은 요런 형태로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여기 시마노 개인적으로 이제 전기자전거에서 제일 아쉬운 게 이 브레이크 있는데, 브레이크를 시마노로 가면서 그런 불편한 점은 없을 것 같아요. 요 이렇게 아치 된 거는 요걸 디자인 하시는 분의 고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요거 보면, 예, 요거 보이시는데 요게 센서고 얘가 자석이 가면서 체크가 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센터 드라이브들은 이 보이시죠? 얘와 같이 놀지 않아요. 같이 놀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전거 통행 가능. 그리고 이지라이드, 요 또 이지라이드가 또 하나의 작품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오레 10단입니다. 10단이어서 크게 뭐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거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장도 쿠션 있는 그런 형태로 좀 해놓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데오레 변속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락 그립인데 요거는 그립은 변경 가능하고 좀 퀄리티 있는 디테일하게 하실 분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레버도 10단이라 많이 써본 변속 레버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되어 있는 시스템인데, 그리고 얘가 커넥트, 충전 커넥트 같진 않아요. 아마 이 모터를 관리하는 그 커넥트 같습니다. 뭐라고 써 있는데 XT, 아 몰라, 아무튼 뭐라고 써 있어요. 요게 이렇게 돼 있는데 다 아쉬운 게 이제 키 작으신 분이 탈 때는 이쪽으로 가서 보면 요거 이제 키 작은 분이 타실 때는 이 안장을 낮춘다고 하더라도 안장에서 요 거리가 좀 제법 되기 때문에 조금 아쉬울 것 같은 부분도 있는데, 얘를 스템을 짧은 걸 쓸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165 이상은 돼야지 타지 않을까라는 생각하는데 그런 편견은 버릴 수도 있죠. 한번 타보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바퀴는 노바텍이라는 유명한 대만의 몇 개 브랜드 안에 들은 바퀴 회사 거 노바텍 휠을 썼습니다. 노바텍 하이브리드 형태의, 게다가 야, 여기다 림은 이지라이드라고 림을 새겨놨네요. 오, 멋져요, 멋져. 이렇게 돼서 이제 간지나게 이렇게 제품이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도 한번 시승을 한번 해보고 또 시승 후기는 별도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지라이드에서 나온 허밍버드 제품 간략한 소개였습니다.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